저기 해가지고 물이
넘쳐 올라와요?
위로.
화장실에.
화장실은 괜찮아요.
화장실은 괜찮고 여기만 그런데요.
여기 주방만. 예, 쓰세요. 아유, 저기 이거 보러 온 아저씨가 화장실에 다 맡겨갖고
아유, 꽉 찼네, 꽉 찼어.
예?
내주세요.
일부러 왔던 건가?
아니, 이거 내가 아는 사람 불렀지.
안 써도 역류예요?
예?
저 위에서 물을 버리면은
못 쓰게 했죠.
에.
여기로 지금 쓰지 말라고 그랬지. 내가 전화를 해갖고.
여기가 막힌 게 아니고 일단 공용배관에서 막혔네.
예?
예?
공용배관
들을 봐야 돼요?
봐야죠. 일단 공용배관 한번 봐야죠. 일단.
내 생각엔 뭐가 막힌 거 같아.
막혔겠지.
그죠?
막혔으니까.
어저께는 애들이 와서 놀라서 그냥 지금까지 뜨겁잖아. 막 틀어놔.
하수구 저쪽에 연결돼.
그래, 안 들어갈 수가 없구나.
먼저 여기서 들고.
네, 물은 꽉 차 있어.
어디에?
네, 배관에 물 꽉 차 있잖아요.
아, 처랑처랑하네.
거기 차에서 내가 막 물을 이렇게 빨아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막혔다니까 거기 안에서.
조금이라도 안 넣었는데.
먼저 뜨겁게 된 거냐?
예?
드레이가 뜨겁게 될 것 같은데?
드라이기 좀 있어요?
예?
드라이기 좀 있어요?
아, 머리 말리는 드라이기요?
예, 플렉스샤프트가 다 얼어버렸네.
네.
예.
예.
좀 빌려줘요. 예. <laughs> 드라이기도 녹이고. 자, 됐네요, 이제. 다 녹았습니다. 예? 녹았어. 네, 지금 내시경도 걸렸어요. 지금 호스가 안 빠져가지고. 내시경도 걸리고, 지금 내시경이 안 빠져서 홀소로 여기 뚫어서 안 돼. 아이고. 지금 싱크대 호스가 안 빠져서 이렇게 스팀으로 노글노글해지게 한 다음에
네, 그게 이제 오늘 저녁쯤에 봐가지고 내일까지 봐서 더 많이 떨어지냐 적게 떨어지냐 봐주세요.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빠져야 되는데.
네네. 그리고 시간이 되면 내일 좀 그 봤으면.
이렇게. 자, 간신히 그래도
아주 색깔인 줄 알고 다 버려가.
호스는 뺐습니다. 호스 빼고 내시경도 빼고. 자, 이제 플렉스샤프트로 먼저 뚫고 그 다음에 내시경 뚫고.
다시 집어넣었지.
예. 물이 없네. 그럼 엄한 대로 들어간 거예요. 물 있는 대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일단 해변기 빼요, 형님.
물이 어디로 흐르는지 봐봐. 반대로 오지.
물 들어가는 길이는,
반대로 내려오지.
예, 반대로 내려오네.
이렇게.
예, 그럼 지금 이게 2층으로 올라간 거였어요, 지금 이게.
저거 T자인가 봐, 여기서.
물 저거 빠지는 길이는 1m 조금 넘을 텐데, 여기서
자, 일단 내시경, 여기.
이리 들어가면 안 되지.
예, 여기로 들어가면 안 되지, 저는.
석션으로 물이 좀 빼야 되는데, 지금도 안 빨릴 것 같은데, 느낌이. 호스를, 라인을 찾아야지 찌르는데,
아니, 이쪽에 내시경.
내시경이랑 T를 봐야 돼가지고, 라인을 봐야 되는데, 물이 차 있으니까 자꾸 한쪽 방향으로만 가잖아.
예. 그럼 어떻게 석션기 가서 좀 빨까?
석션으로 빨리면 빨려나? 문제지. 어느 정도 T까지만 보면은 반대 라인으로.
빨아봐야지 뭐. 자, 일단 석션기로 물을 빨고 일단 내시경으로 T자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안 보이니까. 아, 여기 있네.
예, 이거요.
여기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가 빠지는 건데. 미치겠다.
저 벽돌 덩어리, 아까 그게 벽돌 덩어리
맞지?
예, 여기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아니에요?
됐어. 어느 정도 됐으니까
밖에?
됐어. 자, 여기서 플렉 샤프트를, 예,
넣고 찐따로 돌려가지고 넣어가지고 갑시다.
해봐요, 형님. 한번 기술력 좀 보여주세요. 하...
아씨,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라고. 잠깐만.
예. 형님.
야, 이게 기티잖아, 이거, 그장?
와, 들어가겠어?
아, 대박이다.
탁 튀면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안 들어. 일단 들어갈 때 찍어야 되겠다. 이거 언제 들어가? 이렇게 외발짜리를 교환했습니다. 여기. 외발도 힘들 것 같다.
얘발도 저걸 틀어내야 된다, 이렇게.
이게 일자라.
네. 자, 일단은 예, 요걸로 요거, 예, 플렉스샤프트를 바꿔서 아까 지금 그 구멍에다가 잘 넣었어요.
물이 막 찼어, 갔다. 물이 가득 찼어.
여기 잘 들어갔어요. 지금 잘 들어갔고, 자, 여기서 이제 뚫어야죠.
이어서 이제 스톱. 손침들이죠.
예,
알았어, 이거 말리면 안 된다.
예,
너나 좀 짧아가지고, 되려나 모르겠다.
잠깐만요. 일단 끄고. 자, 빠지네, 빠져.
물 한번 틀어주고.
자, 뜨거운 쪽으로 여기 끄고.
뜨거운 물 쪽으로.
빠지네.
들어간다, 이제.
빠졌다 이제. 아, 뚫렸어요. 네.
이제 들어가네.
네, 이제 들어가네.
이거 들어갔잖아요.
네, 저기로 들어갔고, 여기로 들어갔고, 네, 여기로 들어갔고.
일이 아니고, 이거에,
자, 물 차는지 안 차는지만 보면 되죠, 여기서. 예.
쭉 틀어봐봐.
네,
확 틀어겨?
이빠이 틀어볼게요.
그래서 넘치지만 않으면 되니까.
어차피 내시경도 못 들어가는데요, 여기 뭐.
저쪽으로.
아까 거기 가서 물 흐르는 소리 나면 뚫린 거예요.
어디 밖에서?
아까 거기
예. 뭐 일단 소리 들을 거 없어요?
자, 그럼.
여기서 보면 돼.
아니, 보고 바깥에 나가.
네, 내시경으로 보면 돼.
바깥에 한번 보고.
그래도.
안 차네.
바깥에 한번 나가볼까? 아직 틀어놓고?
예, 어디에서 내는지?
그래, 그 어디 나오는지 보자고.
어디 관로인지 한번 보자.
저,
아니, 아까 가보셨잖아요. 우리 베란다 이거.
아이, 이쪽 베란다 말고.
아니, 베란다가 아니야.
아.
예, 밖에서 한번 가보게.
이렇게 냉장고 하나.
예. 얘네들 관로가 어떻게 됐는지 <coughs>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나온다, 이. 칼로가.
여기서 나오는 거네, 여기에서.
이 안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들어왔나? 여하튼 여기가 맞긴 하네. 예, 스텝 반대로 하면 막으세요.
소리 새는 거?
아니, 저 올라와.
아, 그래요? 이거 치우고.
아,
이거 치우고.
잠깐 나오세요, 잠깐 나오세요.
알았어.
응. 잘 내려가네.
잘 내려가네.
응.
안 넘쳐, 넘쳐.
예, 여기 라인에서.
됐어요.
어우,
오케이. 정리하고.